자뭐 어디까지 했더라. 맵을 봅시다. 아, 새 지역으로 왔었지. 내가 여소 왔나? 그래요. 여소 온거 같네. 응? 여기 지나오지 않았나요? 아니네. 여기가. 그래, 여기는 왔다 갔다는 거고. 안간 데가 여기. 비도 없고 센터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쪽에 내가 갔다 왔다는 얘긴데. 잠깐만. 뭐지? 저 뭔가 통로가 있네. 어, 여기 박스는 열었네요. 아이고. 그래, 맞아. 여기서 출발했었어. 음... 그래. 그리고 저쪽에 내가 갔었나? 여기. 한번 봅시다. 맵이 밝혀져 있는지. 여기 갔었네요. 그러면, 갈 데가 여기 밖에 없어. 이틀 만에 하니까 어디까지 갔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저기빈 자리가 있... 빈 비었대. 그 여기 안 밝혀진 데가 있죠. 여기 안 갔나 봐요. 그냥 가 봅시다. 우리 친구들 어디 있습니까? 네, 오고 있네요. 그렇지, 여기 안 밝혀졌잖아. 아니네. 아, 새로 밝혀진 거구나, 한 번에. 예, 네, 한 번에 넓은 공간이 새로 밝혀졌네요. 이제 또 갑자기 막 튀어나오고 그럴 때가 됐는데. 어라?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네. 어디선가 봤던 곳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무덤은 끝이 없나? 프들은 땅속에서 기분 좋지 않니? 우리의 운명은 이미 잘못다 죽음이 기다면나 그녀의 차가운 입술을 내 환영할 것이다. 아직 일다 어 yes. 잠깐만 맞아 여기까지 했었지 아닌데 여기 <laughs> 여기 안 했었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그래요 일단 저기가 정식 진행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하면 딴 데를 다 털고 가야지. 음. 여기 다털어야될거 아니야? 저기 뭐가 어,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을 줄 알고. 그래, 저기 또 있잖아. 그래, 음. 끝났어. 쾅. 끝났네. 팡. 오케이. 깔끔하게 끝났고요. 어. 고래. 응, 팡. 됐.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여기를 그러면 안 가봤는데, 세이브 해놓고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와이템이 뭐 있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여기 한번 가보죠. 아니면은 바로 로드하면 돼. 어. 빨리 와라. 아 여기 왔다 갔었던데야. 자 퀵로드 갑시다. <laughs> 괜히 왔어. 예. 아무 의미 없는 시간 낭비였네요. 이게 역시 이틀 만에 하니까. 어디를 갔고 어디를 안 갔는지 다 까먹었어요. 그렇지. 여기를 싹 털어야지. 여기도 뭔가 아이템이나 경험치를 먹을 만한 데가 있을 거야. 전투는 이 게임이 존재 이유니까요. 그러나 없다. 왜 없니? 왜 없니? 왜 없니? <왜> 없니 <목소� :6> 여기까지 <목소� Israelites> <submarine> 다시 느리느릿한 걸음으로 또 와야 됩니다 <목소> 자그 <목소리가> 와중에 레벨업이나 하죠 친구 레벨업 했어 <목소리가> <계속해서 목소리가> <요� Judaism> 450 데미지. 대박인데? 자, 이거는 적중시 주변 4m 이내에 적들에게 또400 데미지를 입히는 거죠. 대박. 250 mp라고? 예, mp가 통, MP통이 어떻게 되지? 이, 차, 어, 천? 천이다. 그럼 250이면 내 방을 갈길 수 있다는 거잖아. 쿨다운을 줄여? 쿨다운 15초? 쿨다운이 낫지. 많아, 많아. 쿨다운 25초면, 2 5 0 m a 에 쿨다운이 25초면 그동안에 다 차버려요 어차피 e 다운 15초로 줄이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빨리빨리 체력을 채우지 이게 힐 스킬이 어, 한 방에 체력을 쫙 채워주는 거랑 지속시간 그러니까 1초에 몇씩 몇초 동안 체력을 채우는 거. 이런 유형들이 있는데 이게 보니까 일시불이랑 할부야. <laughs> 할부가 더 많이 채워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만 버틸 수만 있다면. 물론 이제 체력이 많이 달아 있는 상황에서는 한 방에 빨리 탁 채워 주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될 수가 있죠. This <laughs> 여기가 어, 비밀스런 보물들을 가지고 왔던 곳이다. 어떤 보물? 어, 대화는 정말. Friends, friends. this spirit from older times centuries gone pledged word was binding more so than lake of blood the guild was young souls loyal blood magic come later yes we built an empire without boundaries our caravans were full of treasure a thousand quars strong a sword at each wheel i lecloros of the first Quar. Primus Are you saying people chose to serve the guild? There were no contracts? The wheel swords grew so powerful and rich working for the patrons that the masters began to fear us. They then drew contracts, not with barristers, but with mages to assure our fealty and blood. I never have betrayed them. I am Loris, Lek Loris, is his word. I have met the shadows of those you slew. Proud battles, good days, fine deaths. I like you, Lek Loris. Right to the patrons then. Let's find Lockshy so we can get our next orders. 야 전부 다 불키면 되는거니? 끝 무지 쉬운데? 오케이 okay, 문 열었어요. 문을 여어요 창정이 형이 <laughs> 이상한 노래를 들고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괜찮더라고. 아이고, Gargoyles. 오케이. Okay. 아니야 이건 쓰지 마. 그냥. 요거만 써 그치? 자 이거랑 싸우는데 힐 걸어주고 쭉 빠진 다음에 뭐야 이거 야안 나가 이쪽으로 쏴버려 왜 안맞나? 맞았잖아? 그렇지어 왜이래 누웠죠 일어나 아 왜이래 자 이쪽으로 야아 안맞네? 어째서? 안 돼, 그러지 마. 그렇지, 그러나 회복은 안 됐고요. 회복이래, 그 폭탄 적용은 안 됐고요. 빨리 일으켜. 아! 아, 저걸 피하네. 오케이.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기면 되는 거야, 이기면. 이긴 놈이 센 거지. 뭐야, 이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요. 정말, 탐험할 맛은 하나도 안 나는 게임이네요. 또 하나 뿌셔왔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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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tench of these lands fouls my nostrils. Why would the patrons deal with the outcast barony to build their haven here? Who would come here? Where is safer than cradled in the arms of death? None will approach you here, my dear.

9% 피지컬 데미지, h 50, HP 50 맥스 추가. 얘는 피지컬 데미지를 최대한 올려줘야겠구만. 데미지 완전 극딜 캐를 만들었습니다 아 귀찮아 만화 재생 10% 10% 만화 재생 대박이죠 11%? 이게 더 대박이네 아 너무 불편해 11% 만화 리젠, 좋구요. 안티뮤직 매직 데미지 6% 좋아 7%? 7% 아니야 이게 낫다 다른 스탯이 더 좋은 게 많으니까 친구도 정말 딜링 쩌는 친구인데. 내페이 네, 확실히 좋긴 좋네요. 몇 가지 스탯은 다른 아이템이 앞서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더 강력하네요. 여링 더 좋은 게 있네. 피뎀 올려 주는 거. 피뎀. 없어, 없어, 갑시다. 없네, 없어. 자, 요게, 프리스트랑, 프리스트 둘, 블랙 프리스트가 더 위험한데, 스켈레톤이랑, 덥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승님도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저기서 보면은, 네, 안녕하세요, 덥성님, 반갑습니다. 이 친구가 새로 왔는데, 이게 뭐지? 아하 차지 뛰어 들어가서 때리는 거네요. 예 좋습니다. 해보자. 팡왜안 넘어지지? 우린 넘어졌는데 우리가 돌격기 맞았을 때 넘어졌는데 이제 안 넘어져요. 불공평한데 <laughs> 잠깐만 요거를. 자, 힐링 레이를 박아놓고요. 프리스트, 호러, 호러. 프리스트 잡아야죠? 네. 쾅! 끝났어. 호러는 얼마나 센지 뭐 모르겠는데, 어? 아, 쳐? 어이고. 체력이 많이 다네요. 딜은 좋은데, 탱킹은 안 되는구나. 그래요, 딜 좋은데 탱킹 안 되는 친구. 써. 어그 친구 잡아라. 야야야야, 눕겠다. 버텨라, 그래요. 버티지 못했고요. 이거를 먼저 잡으면 됩니다. 그럼 먼저 잡기는커녕 누웠어요. 자 이제 2대 1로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아 2대 2네. 그래요. 이길 수 있지. 그래. 이 정도는 이기지. 법사 둘이서 잡아낸다. 허 그래요. 잡아냈습니다. 이제 탱커가 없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네요. 확실히 탱커가 있고 없고가 안정성 차이를 어떻 스피드냐. 세 방이. 대방이 크리로 들어가냐. 이거는 버프 없애는 거, 상대 버프 없애는 거. 이거는 30% 공격 스피드 올라가는 거. 아, 이건 온오프 트리거로 바뀌는 거네요. 영구적으로 올라가는 거네, 이거는 사실상. 그래, 이게 낫지 않나? 사일런스 들어가고 블라인드 들어가고 공격력 업되는거는 여기까지 업하면 되는거고 사일런스로 탈것인가 공격으로 탈것인가 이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자 컨트롤 스킬을 봉인하는 효과가 있네요 이거 쏠, 쏘면은 맞는 사람이 요거는 아예 맞는 녀석을 못 움직이게 하는 거고 그리고 컨트롤 스킬을 막자 그게 훨씬 전술적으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버프 훔치는 거 이거는 핏 빠는 건데, 그렇게 별 좋은 것 같진 않고요 아하! 이거는 공격으로도 쓸수 있는 거네요. 자, 이쪽을 타면은, 이게 원래 힐링 부메랑을 던지는 거잖아요. 힐링을 던져가지고, 그걸 맞으면 400의 HP를 회복하는 기술이었는데, 이쪽 루트를 타면은, 적에게 맞을 경우에 500 데미지. 좋아요. 얘도 공격 스킬이 하나는 있어야지. 공격 마법이 하나도 없잖아. 가봅시다. 아이고, 또 왔어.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보죠. 팔라딘, 아처, 워리어. 오케이. 저 친구를 일단 제압을 해야 돼요. 일단 뛰어들어가. 지져피 빨아먹어. 그리고 너는 일로 가서. 자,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걸 한방 틀고 때려. 빡. 그 다음에 워리어. 워리어를 잡는데 얘가 피가 없네요. 자, 빨리 피를 줍시다. 피 주고, 아, 힐 됐는데 괜히 썼다. 자, 워리어한테 전기 지지고. 얘도 이제 죽었네. 그렇지. 야, 우리 엄청 센데? 잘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 워리어 왜또 살아났어? 어어. <laughs> 잠깐만요. 체력이 없지, 애들이 자, 빠르게 1.4자 쾅 엄마, 주, 나 죽어요. 죽어, 죽어, 죽는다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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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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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고. 죽 살기라도 섞고자 주... 안타깝군요. 빨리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아 망했어. 졌다. 하하, 역시 한 순간 방심하면 털리는 게 레거시. 잠깐 방심했는데 싹 털렸죠. 자, 같은 파티인데 팔라딘부터 잡아버립시다. 귀찮아. 더러운 팔라딘들. 여기서 이걸 쓰면은 다 맞겠지. 빡. 그렇지. 이걸 쓰고 때리고요. 자, 힐링 그레인 심어놓고. 500댐. 뭐야? 아, 실수했다. 저킬 했어.